Read 단건 페이지 가볼게요. 자, 근데 지금 현재 그 다건 페이지에서 예, 단건 페이지 가려면 뭐 유아이에서 클릭했을 때 보통 이동을 시키니까 보통은 이제 제목 눌렀을 때 이동을 많이 시키죠. 그래서 제목 눌렀을 때 이동을 시킬 건데 어, 링크 이제 예, 그를 태워서 좀 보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링크하고 A 태그랑 똑같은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 링크 속성, 예, 링크 component를 좀 가져와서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예, component를 가져와서 자, 얘를 제목을 눌렀을 때 어디로 보낼지를 명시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h 예, ref는 하고 자, 여기에 이제 row 아이디로 보내면 되죠. 저희가 어, 지금 이쪽에서 article, 그러니까 상세 페이지에 대한 routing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article 슬래시 아이디로 되어 있죠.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태워서 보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자바스크립트 코드랑 혼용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신 다음에 backtick으로 감싸고 슬래시 article 슬래시 그리고 달러하고 row 점 아이디로 이렇게 보내시면 article의 아이디로 이렇게 들어가겠죠. 얘를 클릭하면. 자, 이렇게 좀 예, 바꿔주시고요. 자, 좀 크게 볼 수 있게 터미널은 끄고 예, 최소화 좀 시키고 그리고 얘를 좀 확대를 좀 시킬게요. 그리고 얘도 예, 끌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자바스크립트 최신 문법 예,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자, 요거를 자, 요렇게 한번 보시면 예, 여기에 있는 backtick이 문자열이랑 자바스크립트를 혼용할 때 쓰는 그런 문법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모던 자바스크립트에 추가가 됐고요. 원래는 기존에는 예, 이런 식으로 쓰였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더하는 구조로 이제 썼다면 예, 그게 아니라 이제 한 번에 쓸 수 있도록 backtick으로 달러로 이렇게 구분해주고 backtick으로 문자를 감싸주면 자바스크립트 코드가 여기에 들어와 오면 최종적으로 완성 문자열은 이제 변환된 예, 데이터 값이 문자열이랑 치환돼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고 다시 한번 보시면 사이트를 자, 이렇게 A 하이퍼링크 걸렸고 이렇게 보시면 예, href 하고 이렇게 보, 보내주죠. A 태그로 치환되어 있죠. 얘 누르고 이동하면 상세 페이지가 이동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동이 잘 됐고 자, 다만 이제 상세 페이지에도 똑같이 어, 데이터를 잘 받아와서 뿌려줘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예, 페이지 article 아이디 페이지로 들어와서 상세 페이지 params를 받은 데이터를 이용해서 에이피아이를 요청 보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도 역시 use 뭐 키워드들을 좀 써야 됩니다. 그래서 똑같이 예, use client 쓰시고 use effect 그리고 자, 미리 만들어 놓을게요.
자, 그리고 fetch 이용해서 예, 데이터 쏠 거고 여기에도 역시 const하고 자, use state 한 다음에 자, 이쪽에는 객체 형태로 받을 겁니다. 그래서 네, 이런 식으로 해주고 article 단건이니까 article이라고 set article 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use state하고 얘가 아직 안 불러졌으면 그냥 이렇게 수동으로 한번 불러와 주세요. 자, 그래서 fetch에서는 데이터 요청 보낼 때는 예, 구조가 단건은 요, 요거였죠. 요거. 예, 요건데 id 값만 내가 어, dynamic routing에서 받아온 그 경로, 아, 숫자, 그러니까 path 값, path id 값, path variable이라고 저희 스프링에서 이제 쓰는 요 id 값만 불러오면 되죠. 자, 그래서 fetch 쪽에서 얘를 이런 식으로 받아올 올 건데 요쪽이 자바스크립트 코드, 그러니까 자바스크립트 데이터가 들어가는 영역이니까 뭐 얘를 이런 식으로 하고 플러스 params id 요렇게 하셔도 되는데 요거보다는 backtick이 조금 더 깔끔하다 했죠. 그래서 backtick 하시고 자, backtick으로 감싸신 다음에 달러하고 네, params id 요렇게 하시면 되죠. 그래서 요렇게 보내시면 예, get 요청이 되고요. 어, fetch에서는 기본적으로 뭐 어떤 옵션을 안 넣으면 get 요청이 기본이고요. 나중에 이제 등록이나 수정 삭제할 때는 create 관련돼서 post 보내고 뭐 이것저것 보낼 때는 옵션을 따로 줘야 됩니다. 자, 하여튼 무튼 이렇게 하시고 자, then 하신 다음에 자, 이전이랑 똑같아요. 요, 요 구조로 갈 겁니다. then 하신 다음에 자, 네, 여기서 뭐 result 하고 result를 이제 JSON 형태에서 자바스크립트 형태로 바꾸고 그러고 한 번 더 뭔가 바꿔주는 구조로 가서 어, 여기서는 이제 바로 그냥 예, result에 있는 값에 그냥 여기 있는 데이터 바로, 자, 단건 같은 경우는 요청 보내보면 예, 객체 예, 데이터 안에 article 안에 있군요. 네, 요 구조로 가면 result 데이터 article을 setter에 담아서 넣어주면 되죠. 자, 이렇게 넣어주면 데이터가 잘 들어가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article 데이터만 여기서 잘 뿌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어, div 안에 article subject 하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몇 개를 출력을 좀 해볼게요. 자, subject랑 컨텐츠랑 어, create date 그리고 modified date. 자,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 자, result article. 자, 일단 잘 되는지 한번 보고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면 상세 내용이 잘 나오죠. 네, 일 번, 이 번. 네, 예전에 넣은 데이터들, 네, 저희가 서버 구동할 때 넣어주니까 구동시킨 시점의 데이터들로 이제 생성일 수정일이 들어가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네. 자, 데이터 잘 들어간 거 확인했고 상세 페이지도 이런 식으로 네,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만 저희가 에러가 하나 떠 있을 텐데, 자, 여기 빨간색 뜨는 건 타입 때문에 뜨는 거예요. 잠깐, 잠깐 무시하고 예, 기능 위주로 가고 나중에 타입은 예, 체크해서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요 에러가 뜰 건데 요거는 뭐냐면 반복문을 쓰는 곳에 키라는 속성을 넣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페이지 쪽에 요쪽에 map으로 지금 반복문 돌리고 있는데 요 li 태그의 키라는 속성으로 고유한 무슨 값을 넣어줘야 돼요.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고유한 값 중에 id 값이 가장 고유하니까 id 값으로 요 li 태그 쪽에 키라는 속성으로 row 아이디를 좀 넣어줄게요. 자, 요걸 넣어주시면 데이터 예, 에러가 사라졌죠. 요거는 여러분 어, 강제하는 규칙 같은 거고, 이제 고유한 키 값을 넣어주지 않으면 이제 원, warning이 예, 에러로 뜹니다. 그래서 어, 웬만하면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 돌아가지 않거나 이러진 않는데 어, 그래도 넣어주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켜주는 게 좋아요. 자, 일단 요렇게 해주고, 자, 얘도 뭐 만약에 좀 보기 편하게 하시려면 나중에 개행을 좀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개행을 좀 해주고, 자, 근데 어, 자, 잠시 일단은 네, 일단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보기 좀 편하게 어, 개행을 좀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근데 다만 제가 이 히스토리 남길 때 한 번에 같은 기능 위주로 묶어서 남겨드리니까 요거는 그냥 일단 되돌리고, 일단 어, 저희가 그 예, 요거 키 추가한 것만 좀 여기 넣어놓고 나머지는 이제 상세 페이지 관련된 코드로 어, 제가 올려서 예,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그래서 git history 어, 저희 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자, 그래서 한번 확인해 주시고, 네, 여기까지 일단 끊고 가겠습니다.